선우은숙은 유영재가 목사의 아들이라고 한 말에 속았다고 밝혔다. 결혼을 결심하기 전 프로포즈 때 신앙생활 같이 할 수 있겠냐며 물었다. 그러자 유영재가 나 목사님 아들이다라고 답했고 선우은숙은 결혼을 결심했었다. 그런데 막상 결혼 후 6개월쯤 지나니까 기도를 잘 안 했다. 어느 날부터 갑자기 그랬고 자기 전에 손잡고 기도해 달라고 했는데 하지 않았다. 유영재는 선우은숙에게만 기도하라고 시켰다는 것이다. 선우은숙은 유영재가 목사님 아들이란 말에 속았다고 재차 밝혔다. 목사의 가족이라도 신앙을 안 갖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며 한탄했다. 선우은숙은 유영재를 만나기 전 전남편 이영하 때문에 힘들었던 기억을 꺼냈다. 선우은숙은 전남편 이영하의 동료 여배우에게 미움을 받았다며 하소연했다. 이영하의 동료 여배우를 둘러싼 소문이 있었고 선우은숙은 멀리 하길 바랬다. 그러나 이영하는 같은 회사 동료이고 동창이라 친하기 때문에 선우은숙의 말을 듣지 않았다. 진짜 화가 나고 죽겠고 방송국에 가기도 싫었고 이영하에게 하소연도 했었다. 선우은숙은 어느 날 주차장에 그 여배우가 와 있다는 말을 들었다. 그 여배우가 왜 와 있는지 황당했는데 이영하와 골프를 차 한 대로 가기로 했던 것이었다. 선우은숙은 싫어하는 여배우가 내 신랑하고 같이 차를 타고 가는 게 너무 싫었다. 그 여배우만 싫었던 게 아니라 그런 상황을 만든 이영하도 너무 싫었다. 선우은숙은 그 여배우를 싫어하는 걸 전남편이 알고 있으면서 자제하지 않았다며 울분을 토했다. 이영하는 이혼 후에도 그 동료 여배우와 2013년도까지 함께 작품도 하고 친분을 유지했다. 이혼 후 이영하의 동료 여배우를 둘러싼 소문이 사실이 아니라고 밝혀졌다는 후문이다. 선우은숙이 유영재와 재혼한 걸 후회하며 결국 오열했다. 선우은숙은 유영재와 성격이 정반대로 치밀하게 계획 짜는 걸 선호했다. 유영재가 유명한 트레킹 코스를 준비했는데 비가 올 줄 예상 못했다. 가는 길에 갑자기 유명한 호수가 있다며 코스가 추가됐다. 이에 선우은숙은 뭘 호수를 보느냐, 우리 트레킹하러 가기로 했으니 가자며 곧 비가 올 것 같다고 했다. 그러나 유영재는 말을 듣지 않았고 아내가 싫어할 거라고 예상했다며 끈질기게 설득했다. 결국 유영재의 언성이 높아졌고 선우은숙은 일단 알겠다고 달랬다. 호수에서는 연어가 유명한 명물이고 유영재는 먹고 싶었다. 그러나 선우은숙은 연어를 안 먹었고 자기만 먹으라고 말해 유영재는 빈정이 상했다. 선우은숙은 체념했고 바람이 부는 호숫가에서 연어를 먹게 됐다. 연어에 흥이 난 유영재는 술 한 잔 있으면 좋겠다며 맥주를 사러 갔다. 일정이 늦어진 가운데 비바람이 불어닥쳤고 우비가 다 젖을 정도였다. 트레킹 코스는 비가 와서 문이 닫혀 있었고 물거품이 됐다. 이에 선우은숙은 난 그냥 그만할게라며 돌아섰다. 선우은숙은 신혼여행을 5개월 동안 계획했는데 사실 제주도 가서 일주일 골프 쳐도 신혼여행이라고 생각을 했다. 운동을 좋아하고 등산을 좋아하는 저를 위해 유영재가 고르고 고르고 뉴질랜드를 고른 거라고 밝혔다. 유영재가 힘들게 계획하고 예약을 잡은 건데 계획대로 안 하고 즉흥적인 게 너무 서운했다. 이어 선우은숙은 결혼을 왜 했나 싶었다 라고 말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선우은숙과 이혼한 전남편 이영하의 근황이 공개됐다. 선우은숙의 며느리 최선정은 인스타에 손자를 안고 있는 이영하의 사진을 올렸다. 며느리는 이영하가 2시간 만에 백기 들고 도망가셨다고 밝혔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손자를 품에 안고 있는 이영하는 육아가 힘들어 도망갔던 것이었다. 이날 며느리는 두 아이들을 데리고 시아버지인 이영하의 집을 방문했다. 며느리는 시어머니인 선우은숙과 유영재의 신혼집에도 자주 방문했다. 시어머니가 재혼 후 신혼여행을 가기 전에도 방문해 용돈을 드렸다. 선우은숙은 유영재와 만나기 전에 전남편 이영하와 집안 일로 만나곤 했다. 두 사람은 집안의 공동의 관심사가 있을 때 자주 만난다며 자식 문제, 손녀 문제가 있을 때 만났다고 밝혔다. 선우은숙은 유영재와 결혼하기 전에도 이영하에게 미리 말했었다. 결혼 발표 3주 전에 이영하에게 직접 이야기했더니 이영하는 축하한다고 했고 오랫동안 혼자였던 것을 아니까 아이들 걱정하지 말고 당신 생활을 즐기라고 쿨하게 얘기해줬다.